삼 등은 없는 걸로.
삼 등은 없습니다.
<laughs>
없어요. 묻는다.
어, 오, 뭐야 뭐야.
우와! 뭐야? 우와! 미안해.
<laughs> 이 숨김없이 낱낱이 다 보여주는 재미스쿨입니다.
음.
뭐야, 나 청포도. <laughs> 재미스쿨. 자, 이제 빙수도 먹었으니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따뜻하게 한번 해볼 건데요. 이렇게 아까랑 똑같이 우유를 넣고 멜티키스를 이렇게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렸을 때 과연 여기 있는 멜티키스들이 녹아서 초코우유로 변해 있을지 아니면 그대로 있을지 한번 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멜티키스에 넣고 변해 있을 것 같아.
변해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왠지 그대로일 것 같아요. 대신 우유가 살짝 더 달달한 맛으로 변하지 않을까.
음. 저는 약간 그거 같을 것 같아요. 그 흑당 밀크티처럼 약간 먹고.
아, 그러면은 가라앉아 다시.
아니, 그거는 모르겠는데 약간 이렇게 될 것 같아요. 한번 보죠.
음, 여기 좋아요. 그러면 렌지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슝슝.
어? 얍! <laughs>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 쭈니쌤이 방금 마법을 부려서 전자레인지에서 데펴왔어요.
음, 어, 근데 흑당 밀크티처럼 녹지는 않았네요.
음, 녹진 않았는데 지금 어, 엄청 뜨겁고요.
음.
냄새가 어, 어떤 냄새? 그 시리얼을 시리얼을 그 우유에 오랫동안 담가서 뭔가 맛이 우유에 밴 냄새?
음. 네.
<laughs> 이해 안 되나 봐요.
멜티키스, 멜티키스 냄새 나네요. <laughs>
멜티키스 냄새. 그리고 여기 보면은 위쪽에 살짝 우유 색깔이 변했어요.
좋아요, 냄새.
초코 색깔로.
음, 음.
네, 요렇게 변했어요.
초코가 좀 떠 있어요. 사실 그 흰 우유 때보다 살짝, 근데 살짝, 나 이 냄새 기억났어요.
근데 지... 어. 아닌데.
아니. <laughs>
<laughs> 찌니쌤이 제티 냄새라 그랬는데 찌니쌤은 제티 냄새, 저는 우유에 이렇게 푹 시리얼을 담가놓은 냄새, 약간 고소한 냄새.
음, 음.
그러면 일단 먹어봐야겠죠. 저 솔직히 기대가 진짜 많이 돼요.
왜 약간 저어가지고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어요.
그럴까?
초코가 이제 나오.
오, 색깔 변한다.
막 묻는다.
어, 오, 뭐야 뭐야.
우와! 뭐야? 우와! 초코우유다!
아니, 흑당 밀크티 되고 있어.
어.
흑당 밀크티 되고 있어.
우!
이렇게 딱딱. 어,
맛있네.
맛있어? 어, 그리고 이렇게 근데 아, 아 저었어야 되네.
응. 왜요? 응, 응.
왜냐면 저으니까 지금 겉에 초코가 이렇게 벗겨지고 있는 거 보이나요?
네, 과자밖에 안 남았어요.
그쵸? 과자만 남고 초코는 우유에 스며들었고 위에는 과자로 이렇게 식감을 얻을 수 있는.
응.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대된다.
어, 쭈니쌤 먼저 먹어봐요.
아, 지, 솔직히 지금 침이 좀 나왔어요. 먹고 싶어서.
<laughs> 침이 자꾸 나.
음.
맛있어요?
이거네.
이거야?
어.
이게 제일 맛있어요?
음, 식감 특이하다.
응?
일단, 일단 우유가 너무 맛있어.
아니, 이거 과자 안에 과자가 뭔가 쫀득쫀득했거든요?
음.
이, 이게 약간 뭘까?
아, 그렇게 짜고 그렇게 뱉어서 보여주게.
<laughs> 미안해.
<laughs> 이 숨김없이 낱낱이 다 보여주는 재미스쿨입니다.
응.
그러면 찌니쌤이 보기에는 이때까지 흰우유, 딸기우유, 초코우유, 빙수, 마지막 따뜻한 우유.
응. 일 등은 따뜻한 우유.
따뜻한 우유.
네. 이 등이 빙수. 아니, 난 그냥 딸기.
딸기, 음, 저는 일단은 따뜻한 우유.
응.
그럼 따뜻한 우유가 둘 다 현재 일 등인 걸로.
네, 정답.
자, 어, <laughs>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멜티키스를 이용해서 놀이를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
그쵸?
<laughs> 별로 하고 싶어하지 않는 것 같은데 지니쌤 또 질까봐 그러죠? 먹느라 바빠서 그런 건가?
아니, 어떤 게임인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laughs> 아, 찌니쌤 오늘 어, 네, 저를 민망하게 만드시는데. 그러면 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알고 계시니까 규칙은 알고 계시겠죠, 다.
네.
네. 그러면 놀이 준비물 나와라! 야! 자, 찌니쌤이 설명해주세요. 찌니쌤 알고 있으니까.
먼저 이거 밀가루, 그리고 멜티키스, 멜티키스 바로 비슷하게 생긴 오징어 땅콩, 그리고 아이셔, 청포도 캔디까지 준비했어요.
밀가루, 키스, 오징어 땅콩, 아이셔, 청포도 캔디까지. 이 네 개가 약간 비슷하게 생겼죠.
네, 다 동글동글하게.
토끼랑 동글동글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접시에 밀가루를 올리고 멜티키스 세 개, 오징어 땅콩 세 개, 아이셔 두 개, 두 개, 청포도 두 개 이렇게 넣고 손을 쓰지 않고 입을 이용해서 멜티키스를 먹어야지 성공하는 게임인데요.
응? 세 개? 두 개? 아, 진짜? 응.
멜티키스를 세 개 넣었잖아요.
네.
멜티키스를 세 개 다 먹을 때까지 할 수 있어요.
아, 그러면은 멜티키스 찾다가 아이셔를 먹으면은 아이셔.
대신에 아이셔 먹으면 아이셔 <laughs> 아이셔 하고 다 먹고 넘어가야 돼요.
<laughs>
알겠죠?
네.
근데 중요한 거, 청포도 같은 경우에는 엄청 크잖아요.
어.
이거를 빨리 먹으려 그러면은 분명히 목에 걸리거나 위험할 수 있어요.
응, 응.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청포도가 걸렸다 하면 청포도는 잠시 옆에 있는 종이컵이나 접시에 옮겨놓고 이따 끝나고 먹는 거예요.
응. 네, 알겠습니다.
혹시 안전사고에 대비해서 절대로 청포도는 급하게 먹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서로 서로의 접시를 준비를 한 다음에 그러고 나서 바꿔서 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응. 네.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멜티키스 레스토랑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앞에 놓인 숟가락으로 눈을 가리고
<laughs> 멜티키스 무서워.
앞에 놓여진 접시에 멜티키스를 총 세 개까지 먹어야 성공입니다. 성공한 사람은 양손을 번쩍 들면서 성공!
알겠습니다.
이라고 먼저 외쳐야 되고, 만약에 사탕, 청포도 사탕을 제외한 다른 게 만약에 걸리면 먹어야 돼요.
다 먹어야 돼요.
무조건 먹어야 돼요.
네.
아시겠죠? 자, 세 개를 먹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본인이 먹어야지만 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준비하시고.
네. <laughs> 무서워.
아, 이거 눈 뗄 때는 청포도 걸렸을 때만 잠깐 떼는 걸로. 오케이?
알았어요.
알겠죠?
후 물기 없기예요.
알아서 불기 없기.
준비.
준비! 잠깐만!
시작.
손 이거 떼면 안 되나?
안 되지.
알았어.
아, 너무 무섭죠?
으.
준비, 시작.
하나 먹었어. 거의 없어.
나 진짜 못 참겠어. 응?
아이스, 아이스가 하나도 안 쉬어.
나 엄청 같다고. 근데 이제 입안에 있는 밀가루 좀 뱉어도 돼요?
안 돼요. 먹어야 돼요.
아, 밀가루인데 나?
뭐야, 나 청포도 청포도 씹어 먹었어요.
<laughs>
청포도.
진짜 못하겠어.
두 개 성공. 두 개 먹었어.
터져. 터져. <laughs>
오징어 땅콩.
멜티키스.
오징어 땅콩.
<laughs>
하면서 오징어 땅콩.
포기 가능해요?
안 돼요. 아이셔. 잠깐만, 나 청포도 두 개 나왔고 오징어 땅콩 세 개 나왔고 멜티키스 두 개 나왔거든요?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땅콩.
이제 멜티키스 하나 남은 거야 저기에서. 잠깐만! 야, 오징어 땅콩이 왜 네 개야?
근데
<laughs> 이거 뭐예요?
오징어 땅콩 나도 또 먹었어.
오징어 땅콩은 어떻게 네 개 나오지? 응? 응? 아, 이게 뭐야? 휴지인데?
아이샤.
아이셔가 왜 세 개야? <laughs> 이거 뭐야?
라야.
찐쌤이 잘못 넣은 거 아니야?
안 돼. 어서. 어. 아. 아.
없는데.
이거 너무 고통스럽다. 입 좀 닦을게요. 어, 휴지 어디 갔어? 어머, 뭐야. 저 휴지 어디 갔지?
나 다 먹었어.
그러니까. 다 먹었어요? <laughs> 이게 뭐야?
다 먹었어.
아무것도 없어요? 다 먹었다고?
<laughs> 다 먹었어.
네, 오늘 이렇게 멜티키스로 정말 여러 가지 놀이를 해보았는데, 어, 그 어느 날보다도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 개인적으로 멜티키스를 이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먹거리를 이용해도 괜찮겠지만 아까 우리 따뜻한 우유에 멜티키스를 녹여 먹은 그런 거는 멜티키스로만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그런 거는 같이 따라주고, 이렇게 할 때 혹시 멜티키스가 없다면 다른 과자를 이용해도 좋아요. 음.
네.
그치만 이거를 할 때는 꼭 안전에 유의해서 너무 무리하지 않도록, 좀 지금 쭈니쌤과 찌니쌤은 살짝 승부욕이 있어서 지금 여기가 정말 축제의 장이 되었지만 <laughs> 친구들은 네, 너무 승부욕 부리지 말고 친구들과 함께 사이좋게 대결을 하도록 해요.
음. 네. 음, 음.
알겠죠?
네, 오늘도 정말 행복했습니다.
저도 행복했고요. 내일 아침까지 아무것도 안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원래 지금 밤이라서 내일 아침까지 안 먹어요.
배가 진짜 너무 <laughs> 그런가요?
<laughs> 자, 그럼.
그렇긴 하죠.
응?
<laughs> 그렇긴 하죠.
네.
네, 알겠어요. 어, 그래도 뭐 속이 아픈 거 없이 든든하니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놀이를 함께 하도록 해요. 알겠죠?
네. 재미 재미 잼잼 친구들 안녕.
재미 재미 잼잼 친구들 안녕.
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구독을 좋아요 눌러줘요.
꾹꾹 꾹꾹 꾹꾹.